정의란무엇인가? 25년 9월 8일 월요일. 무지의 장막 뒤에서, 즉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일시적으로 전혀 모르는 상태라고 가정하면 그야말로 원초적으로 평등한 위치에서 선택하게 된다. 이처럼 어느 누구도 우월한 위치에 놓이지 않는다면 우리가 합의한 원칙은 공정하다. 존 롤스는 이 원칙 가언계약에서 정의의 두 가지 원칙이 나온다고 생각한다. 하나는 언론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 같은 기본 자유를 모든 시민에게 평등하게 제공한다는 원칙이다. 이는 사회적 공리나 일반적 행복에 앞선다. 두 번째는 사회적, 경제적 평등과 관련된 원칙이다. 불평등을 인정한다면 그 이익이 사회 구성원 가운데 가장 어려운 사람에게 돌아가야 한다고 주장할 것이다. 그리고 소득과 기회의 분배는 도덕적 관점에서 볼 때 임의의 요소를 기반으로 해서는 안 된다. 차등원칙은 소득과 부를 똑같이 분배해야 한다고 주장하지는 않지만 그 기본 사고는 평등에 대한 단호할 뿐만 아니라 고무적인 시각을 제시한다. 차등원칙은 사람들의 타고난 재능을 공동재산으로 여기고 그 재능을 활용해 어떤 이익이 생기든 그것을 공유하자는 데 사실상 동의한다는 뜻을 내포한다. 아리스토텔레스는 불이 위로 솟는 이유는 본래의 자리인 하늘로 닿기 위해서이고 돌이 아래로 떨어지는 이유는 원래 속해 있던 땅에 가까워지기 위해서라고 생각했다. 그의 주장에 따르면 도덕적 우수성은 쾌락과 고통을 모으는 데 있지 않고 그것을 구별하여 고상한 것에서 기쁨을, 천박한 것에서 고통을 느끼는 데 있다. 행복은 마음 상태가 아니라 존재 방식이며 미덕과 일치하는 영혼의 활동이다. 도덕적 미덕은 습관의 결과로 생긴다. 행동으로 터득하는 것이다. 미덕은 우선 그것을 연습해야 얻을 수 있다. 예술이 그러하듯이.
마이클 샌델의 정의란 무엇인가를 읽었는데요. 내용 중에서 기억나는 것들만 지금 이렇게 소개시켜 드리고 있는데 이 책의 내용을 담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내용입니다. 아무튼 이 책을 다 읽어보니까 사실 정의라는 것도 어떻게 정의할 것인지도 생각해 볼 가치가 있다고도 보여지고 뭔가 다양한 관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을 저절로 느끼게 해주는 책인 것 같아요. 조금 어렵게 느껴지는 부분도 있지만 결과적으로는 나의 생각과 다른 사람의 생각이 어떠한 관점을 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책인 것 같아요. 다수의 뜻을 무조건 따라야 된다는 것도 잘못됐다라는 것을 알게 됐고 또 개인의 자유를 무조건 존중해줘야 되는 것도 여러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는 것도 이 책을 통해서 알게 됐어요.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아리스토텔레스나 아니면 칸트의 입장이나 조금 더 도덕성을 어떻게 가질 것인지를 스스로가 좀 고민을 해서, 예를 들면 아리스토텔레스는 그 습관에서 도덕성이 나온다고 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도덕적으로 더 내가 강화될 수 있는지 그런 것을 고민하면서 정의를 찾아가는 과정을 겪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정의란 선택의 자유를 존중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그 선택은 자유시장에서 사람들이 실제로 행하는 선택일 수도 있고 원초적으로 평등한 위치에서 행할 법한 가언적 선택일 수도 있다. 마지막으로 어떤 이는 정의란 미덕을 키우고 공동선을 고민하는 것이라고 말한다. 네, 정의에 대해서 그리고 여러 철학자들의 생각을 잠깐 들여다보면서 오늘 영상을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가치 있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